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사 문수민입니다. 오늘은 대주제로 위기는 곧 기회다. 소주제 첫 번째, 온라인 세상은 온라인 시대다. 소주제 두 번째, 혼돈 위에 성장이 있다. 소주제 세 번째, 또다른 세상의 시작점 코로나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잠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김미경 강사님은 오프라인 강의가 단절되고 20명이 넘는 직원들의 급여를 감당하기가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의가 끊어진 근 6개월의 기간 동안 어떻게 하면 이 현실을 타개할 수 있는지 많은 고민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프트라는 책이 출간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NKYU 유튜브 대학 그리고 유튜브 김미경 TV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직원이 20명이 넘는 직원들을 같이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돌파구를 뚫었다고 합니다. 저는 8남매 가족이 있는데 제 밑에 작은 남동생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인원 감축으로 2년 정도 휴직을 회사에서 권유를 받았다고 합니다. 아들이 둘이고 집사람이 있는데 한 서너 달 쉬니까 물론 회사에서 급여를 100%는 주지 않더라도 한 20, 30%의 급여를 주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걸로 생활을 할 수 없어서 과감하게 회사를 퇴사하고 중소기업에 다시 부장으로 입사를 해서 지금은 잘 다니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휴가였을 때 부산에 있는 명가 추어탕집에 가보았는데 어머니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수빈아, 1년 6개월 동안 장사를 못해서 이제 올해 4월달까지만 장사를 하고 엄마가 이제 가게 문을 닫게 됐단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머니는 30년 동안 한 곳에서 추어탕과 아구찜을 팔았는데 정말 어떨 때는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기다리면서 먹었거든요. 그 맛있는 음식을. 근데 그 맛있는 음식을 이제 먹을 수 없다는 게 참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30년 동안 한 길을 걸어온 엄마의 마음은 오죽 아프겠습니까? 정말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엄마가 다시 맛있는 추어탕을 끓이고 맛있는 아구찜을 해줄 수 있는 날이 빨리 도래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오빠도 양산에 아구찜을 하고 있는데 고객님들이 많을 때는 좌석이 많이 찼지만 요즘에는 한 팀도 받을 수 없다고 그래요. 물론 자식들을 다 키우고 노후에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아구찜을 하지만 지금은 너무나 생활이 어렵다고 그럽니다. 우리 가족에게도 정말 코로나가 너무나도 가까이에 다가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알고 있는 임대사업을 30년 동안 했던 지인은 1년 6개월 동안 임대 들어온 사람들이 임대료를 내지 않았습니다. 근데 마음이 약하다 보니까 임대료를 달라는 말을 단 한 번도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자신보다도 임대에 들어와 있는데 장사가 안 돼서 임대료를 내지 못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한 번도 독촉을 해보지 못했다고 그래요. 근데 임대에 들어와 있던 건강원을 하시는 사모님께서 또 갑상선 암으로 입원하기도 하는 그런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더 임대료를 독촉을 할 수가 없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10억 상가를 과감하게 7억에 상가를 매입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서 과감하게 처분을 하는 정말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는 저희에게 많은 충격을 줬습니다. 오프라인 시장은 거의 50%가 문을 닫고 상가마다 임대 딱지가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오프라인 시대가 아니고 온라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19년 동안 만두를 빚던 장인은 이제 배달의 민족으로 온라인으로 배달을 한다고 합니다. 온라인 속에 학교가 세워지고 온라인 속에 강의를 하고 또 내 지혜를 판매하는 온라인 플랫폼이 생겼습니다. 지금은 오프라인 시대가 온라인 시대로 넘어가고 있는 입장입니다. 코로나 시대로 강제적으로 인터넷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여기에 발맞추어서 위기가 기회라는 사실을 아시고 나도 부족하지만 온라인 시대에 뛰어드는, 온라인 속에 내 이름을 새기고 내 집을 짓고 내 상가를 짓는, 인터넷에 내 이름이 없으면 내가 이 세상에 없는 죽은 사람이듯이 이제는 모두가 인터넷 속에 뛰어들어 위기는 곧 기회의 세상을 잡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제는 오프라인 시대가 아니고 온라인 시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뒤집어 보시기 바랍니다.